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한 주간의 시황을 리뷰하는 오프더마켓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인사를 짧게 하려고요. 네, 여기 황산에 띄워주시고요.
네, 맞습니다.
황산에. <laughs> 그리고 여기는 <laughs> 전체원 이렇게 뜰 거고요. 네, 저희가 인사를 하는데 쓰는 시간이 일 분이더라고요. 저는 선진 문물을 좀 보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좀 방송을 하면 좋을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딱 이 컴팩트하게 이제, 어, 한 주간의 그 미장을 한번 간략하게 리뷰를 하고 특징주나 특징 섹터를 언급을 드리고, 이후에는 제가 좀 트위터에서 좀 주워온 아이디어나 아니면은 현재 시장에 좀 부합하는 투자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리는 쪽으로다가 한번 구성을 해보면 어떨까 라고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걸로 하고, 최대한 빠르게 십오 분 내에 끝으로 끝내는 걸로 <laughs> 네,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어, <laughs> 네. 컴팩트하게. <laughs>
주간으로 한번 봐볼까요?
네.
다, 네, 보시면은 이제 이거는 일봉으로 그린 건데, 이번 주는 계속 육천 포인트를 try를 시도를 했죠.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육천백, 육천이백 포인트까지 넘어가면서 에스앤피가 어, 좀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고 있고, 금리가 많이 빠지기도 했어요. 특히나 또 오비비비 법안이나 이런 금리를 자극할 수 있는 요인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많이 하락을 하면서, 어, 좀, 어, 좀 증시의 상승세를 지지하는 모습 보였고, 더해서 이제 좀 경기 지표도 좀 받쳐주면서, 어, 이러한 부분들이 기존의 빅테크에서 좀 경기 관련된 섹터들, 다우나 러셀의 강세로 이어지지 않았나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관세 같은 부분에서는 칠월 구일 날 관세 노이즈가 발생 예정되어 있죠.
네.
상호 관세 유예가 만료된 날인데, 그날을 앞두고 계속 계속 트럼프가 자극을 주기도 하고 하지만서도 시장은 좀 기대감이 많은 것 같아요. 트럼프 행정부는 또 막상 잘 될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리스크는 제한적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빅테크 중심의 강세에서 좀 그 외 영역으로 순환되는 과정에서 이제 랠리가 나왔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섹터 같은 부분들은 채원 씨가 한번 간략하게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네, 이번 주 섹터 수익률을 한번 보시면은 부동산 업종을 제외하고 모두 상승하는 마감을 좀 보였는데, 특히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이제 가장 큰 강세를 보였던 게 아까 말씀하시는 기술주 중심의 강세가, 강세장이 좀 영향을 받으면서 일부 차익 실현에도 좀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는 움직임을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날에 섹터 단에서 이제 좀 순환매가 이제 좀 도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동안에 좀 어, 인기가 좀 덜 했다고 해야 되나요?
음,
그러한 그 소재, 건강관리 업종 위주로 좀 상, 수익률이 좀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종목단으로 한번 보시면 나이키가 제일 좋은 수익률을 좀 보여줬는데, 어, 최근에 이제 그 실적 발표를 했었잖아요.
네네.
그동안에 낮았던 기대에도, 어, 시장에, 아, 기, 기대감이 되게 낮게 형성이 되어 있던 상태였는데 그거랑 다르게 되게 좋은 실적을 좀 보여줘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나이키 주식 주가 차트를 좀 보고 왔는데 한 이십삼 년도부터 계속 이제 하락하는 하락세를 좀 보였었는데, 어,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어, 와이티디 한 영 점 삼오 퍼센트?
네. 음.
아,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까지는 이제 회복을 하는, 약폭을 회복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낙폭을 회복을 한. 네.
그러면은 나이키 같은 부분이 좀 대표적으로 그런 경기나 아니면은 중국과의 관계에 대한 어, 우려가 예상보다는 좀 덜하다라는 그런 어찌 보면 서프라이즈를 보여준 사례 중 한 개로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 보시면은 또 이번에 라스베이거스 샌즈의 마카오 카지노 매출도 되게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중국 관광객 수요가 좀 회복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일부 기대감이 돌고 나서 관련 여행이나 레저 업종 위주로 좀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주 초반을 보면은 빅테크 중심의 랠리가 나왔었는데 결국엔 이제 빅테크 같은 부분들이 좀 value가 목전에 차는 모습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싼 영역이나 아니면은 좀 그동안 기대감이 낮았던 부분들이 회복을 하는 모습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하락 관련된 거는 또 이제 일, 특징적으로 제가 두 가지를 생각을 하는데 테, 테슬라랑 팔란티어.
오, 네.
뭐 저는 그럼요.
그렇죠. 테슬라를 빼놓고 갈 수가 없어서 지금.
테슬라를 절대 빼놓을 수 없죠. 테슬라도 이번에 유럽 판매량 부진도 영향이 좀 있었고 다시 또 시작된 트럼프 대통령과의 또 갈등이 부각이 되면서 좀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트럼프가 발언이 좀 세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너네 보조금 없었으면은 구멍가게야, 뭐 돌아가야 된다.
네. 네.
이런 말들이 처음에는 이브이만 얘기를 했다가 뭐 우주, 뭐 위성 이런 데까지 다 영향을 넓혀가니까 이 테슬라나 그러니까 머스크랑 트럼프 싸움 때문에 뭐 로켓랩이나 아니면은 뭐 리비안, 루시드 같은 그런 그 외의 업종들까지 같이 피해를 받더라고요. 정치적인 그러니까 트럼프가 예민한 시기에 좀 조심해야 될 종목이지 않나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트위터를 보다가 좀 재밌는 그림이 있어서 가져왔는데 어, 이게 뭔 것 같아요, 채원 씨?
음. 그래서 오바마가 이제 폭탄을 얼마나 떨어뜨렸냐. 여, 네, 맞습니다.
임기 때, 예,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이란 핵시설을 폭격을 하면서 이런 밈이 돌더라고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뭐 핵시설 타격에 대해서 비난도 하면서 하다가 어? 과거 오바마 때 시리아나 뭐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파키스탄 이런 데에 이만 육천 발을 날렸대요, 미사일을.
엄청 많.
그 당시의 상황을 좀 많이 회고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저는 그때 어, 중학생이었긴 하지만 <laughs> 근데 이제 그때를 보면은 오바마랑 현재 트럼프랑 좀 패턴이 좀 유사하다? 물론 세세하게 보면 다르겠지만은 오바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부 출범한 이후에 재정 축소, 재정 적자 축소를 강하게 푸시를 했거든요. 근데 역시나 쉽지가 않죠. 음. 크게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해요. 음. 동시에 중동 리스크를 활용하는 부분들이 어, 뭔가 이제 트럼프 현재 정치 전략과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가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기존에, 그러니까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전에 오비비비 관련된 이슈가 나오게 되면은 금리가 튀었어요. 근데 지금 메인 시장 메인 뉴스의 화두는 오비비비가 맞죠. 근데 금리가 안 튀잖아요.
네, 네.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어, 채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거든요. 특히 미국채, 안전자산에 대한 금리의 하방 압력을 부여를 하겠죠.
음,
이런 좀 노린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트럼프가 요새 트위터에 올리는 말들이 되게 과거와는 달라졌어요.
음,
공화당 의원들한테 너네 오비비비 법안 반대하면은 내년 선거 때 표 못 받는다, 이런 얘기거든요.
네.
근데 이런 말들 자체가 트럼프가 이제 임명되고 집권 초기 때 강조했던 어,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할 수 없다, 피를 봐야 한다, 많이 얘기, 얘기, 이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어쩔 수 없다. 네. 네.
아예 달라졌어요. 재정 적자는 허용해주는, 적자 확대는 허용해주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는 것 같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요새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 상반기와 하반기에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성이 달라지지 않았나.
음, 저번에 방송에서 간략하게 언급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걸 좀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뭐 관세, 뭐 바이든 정책을 폐지를 하고 이민자 규제를 하고 다양성에 대한 규제를 하면서 구조적 전환을 위한 피를 흘렸다고 한다면은, 하반기에 그 오비비비 법안을 중심으로 해서 감세나 규제 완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화, 이번에 또 지니어스 법안 통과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법안들을 중심으로 플러스 알파로 지금 연준에 대한 금리 압박에 푸시가 들어가고 있고요.
음,
금리 인하를 이제 해라. 그런 부분도 어찌 보면은 상반기 때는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들도 아, 어떻게 트럼프가 파월을 조종해? 라고 했지만은 지금 이미 연준 내에 이탈자가 많이 발생을 했거든요.
음, 네.
보험원 이사라든지 월러 이사라든지 어찌 보면 이런 부분들이 기존의 제약들이 하나 둘씩 해제가 되면서 상반, 하반기 때 트럼프가 노리고 있는 정책 방향성이 시-, 가-, 현실화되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신 규제 완화나 감세 이런 부분들이 현실화되지 않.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현재 이제 미국에 대한 그런 투자 심리를 자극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다 보니까 뭘 보게 되냐면은, 근데 왜 주가가 더 이상 치고 가지 않지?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유를 보자면은 지금 value가 너무 찼어요. 기존 주도주들인 뭐 빅테크나 아니면 에이아이 인프라 또는 뭐 뭐가 있을까요?
음,
경기 소비재 이런 애들은 value가 거의 목전에 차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런 투자 심리가 유지가 되면은 결국엔 순환매가 나오겠죠.
음, 아까 막 언급한 소재나 이제 헬스케어 쪽으로 돈 것처럼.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전일 장이 비슷, 그런 걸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오비비비 법안을 정말 수많은 법안들의 집합체거든요. 부채 한도 상향이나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거 잘 보시면은 뭐 바이오 관련된 규제 완화도 들어가 있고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희는 이제 금융이나 아니면은 헬스케어 이런 부분들의 수혜를 예상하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금융은 좀 최근 랠리가 나왔으니까 좀 헬스케어를 좀 봐보자라는 쪽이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왜냐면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될 수 있는 영역이고, 그리고 이제 규제 완화도 당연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업종이 가지고 있는 포텐셜 중 하나인 이제 현금, 특히 미국 빅테크, 미국 빅파마들은 현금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현금을 활용해서 엠앤에이를 하고 하는 데 있어서 금융의 규제 완화와 같은 부분들이 어, 미국의 아이비의 회복 이런 부분들이랑 맞물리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좀 크게 그려왔어요.
네. 음, 어, 네.
저번, 저번에 슈카 갔다 왔는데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인다 하셔가지고 <laughs> 네.
아, 정말요? 피드백을 바로.
그래서 최대한 좀 글씨를 키워봤는데 이것도 안 보이시면 피드백 주시면 또 이제 키우면 되니까.
음. 네.
하여튼 맨 위에 차트는 이제 피이알입니다. 피이알을 그린 건데 에스앤피 제약 생명과학이랑 에스앤피 오백과의 피이알 괴리가 많이 벌어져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빅테크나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산업들은 계속해서 value를 확장시켜 나간 반면에 음. 바이오 헬스케어 업종들은 많이 눌려 있는 상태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순환매가 나오기 더 쉬운 환경이기도 하고요. 또 밑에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배당 수익률도 볼 수 있는데 미국의 바이오 기업들은 좀 특징적인 부분이 배당률이 꽤 높습니다.
음.
한국의 바이오랑은 조금 성-, 결이 다른 부분들도 이런 부분들인데, 그러니까 빅파마들이 뭐 기존, 기존에 있는 사업 파이프라인을 활용해서 주주 환원도 열심히 하고 동시에 이제 엠 앤 에이 전략을 취하면서 기술적인 그런 성장도 이뤄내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 그 와중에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배당 수익률도 같이 올라간 거예요. 차트를 보시면은 배당 수익률이 거의 이 퍼센트대 육박을 하는데, 어, 역사상으로 보더라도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이고 매력적인 valuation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매수를 들어가는 전략이 좀, 어, 유효할 수 있지 않나 어, 생각을 하고요.
그러네. 음. 음.
또 이제 뭐 일라이 릴리 같은 부분들은 성장주죠. 비만 치료제를 바탕으로 이제 value를 확장시키고 있는, value가 거의 이제 한 삼십 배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종목들도 있는 반면에 뭐 머크, 에브비 아니면은 뭐 존슨앤존슨 같은 그런 제약회사들이 어, 좀 뭐랄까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들을 향후에 금리 인하, 규제 완화, 뭐 감세 이런 정책적 기조 변화와 맞물리면서 투자 심리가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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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업종에 비해 확실히 많이 헬스케어 업종이 눌려 있어가지고 아, 그러한 그 순환매 도는 것도 생각을 하고 이- 언급해주신 배당 수익률도 한번 생각을 했을 때 좀, 네,
네. 그렇죠. 아이디어의 기초는 결국에는 순환매가 좀 잘 나올 수 있는 영역이다 인 것 같고, 물론 이제 걱정되는 요인들이 몇 개 있긴 하죠.
네.
예를 들면은 트럼프가 뭐 약가 인하를 하게 되면은 마진 압박도 많이 받게 될 거고, 그렇긴 하지만은 워낙 지금 좀 매력적인 배당과 매력적인, 어, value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경기 충격이 아직까지 나오기는 좀 시간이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음,
칠월, 팔월 나온다고 치면은 지표단에서 그 전에 투자 심리를 반영할 수 있는 곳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지금 이렇게 잘 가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실업률이나 물가가 튀, 튀어버리면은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음, 그쵸. 그런,
그 전까지의 투자 심리가 반영될 수 있는 곳, 좀 퍼져나갈 수 있는 곳으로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사실 그래서 그 기존에 좋게 보았던 게 뭐 원전이나 에이아이 인프라 쪽을 되게 좋게 봤었는데 이제 연구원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이제 순환매나 이제 수급의 이동이 좀 항상 시-, 시장에선 있다 보니까 헬스케어 업종도 되게 괜찮은 투자처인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사실 회사에서 한 삼 개월 전부터 하고 있긴 했는데 계속 안 좋아지더라고요.
음.
<laughs> 예, 올랐죠.
<laughs> 이번에 살짝 오르지 않았나요? 네, 살짝.
그러니까 되게 단순한 논리인 것 같아요. 먼저 들어가는 게 수익률 더 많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전략을 고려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결론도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보는 걸로 하고,
네. 아마 다음 주엔 이런 아이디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리뷰나 아니면은, 어, 정보 전달 이런 쪽으로 다 갈 수 있으니까는. 네. 아니면은 뭐 헬스케어가 더 빠지면 <laughs> 좀, 네, 슬프게 시작할 수도 있겠죠.
오늘 방송은 좀 실험적으로 이제 방식도 바꾸고 해보는 시기여가지고.
점점 채원 씨의 비중이 늘어날 거잖아요.
그럼요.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시황에 익숙해지면은, 네.
네.
채원 씨의 그런 픽이나 그런 호불호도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번 주의 시황은 여기까지 살펴보는 걸로 하고 저희는 또 다음에 사-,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본격 시황 토크쇼 오프 더 마켓이었습니다.
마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